자동차 타이어는 펑크가 나게 되면 대형 인명사고로 연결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국내 연구진이 펑크가 날 걱정 없이 소음과 진동을 크게 줄인 스마트 바퀴를 개발했습니다. 심재훈 기자입니다.
바퀴의 진동을 측정하기 위해 탁구공 여러 개를 실어놓은 운반대입니다. 두 개의 운반대 중 하나는 일반 바퀴를, 다른 하나는 스마트 바퀴를 달았습니다. 도로 위를 달리자 일반 바퀴가 달린 운반대 위의 탁구공은 진동 때문에 계속 튀어오릅니다. 하지만 스마트 바퀴를 단 운반대 위의 탁구공은 거의 튀어오르지 않습니다. 소음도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바퀴가 이런 특징을 보이는 것은 하중을 가했을 때 스트레스가 바퀴 전체로 분산되도록 하는 구조 덕분입니다. 쿠션 효과가 나타나면서 진동과 소음이 모두 개선된 것입니다.
스마트 휠의 원리는 간단하게 말씀드린다면 공기압 밖에서 발생하는 공기압의 분산, 그로 인해서 쿠션이 발생하고 힘이 분산되는 그런 원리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밖에서 발생한 진동이 감소되고 내구성이 증가하는 그런 기술적 특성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스마트 바퀴는 고무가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일반 타이어의 단점인 닳거나 펑크가 날 걱정이 없습니다. 이 때문에 다국적 타이어 회사들이 경쟁적으로 새로운 바퀴 개발에 나서고 있지만 가능성을 인정받은 것은 이 바퀴가 처음입니다.
외국에도 이와 유사한 기술이 있고 이와 관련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지만 스마트 휠 기술의 핵심은 응력을 분포하는 기술이 다른 나라에서 개발된 벌집 구조보다는 우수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직은 카트나 침대 등에 사용되는 작은 바퀴만 가능한 상황. 하지만 후속 연구를 통해 크기를 자동차 타이어 정도로 키운다면 세계 바퀴 산업을 선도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YTN 사이언스 심재훈입니다.